오늘은 멕시카나에서 새로 나온 건데요. 어, 이게 보면은 마늘 알, 알마니 치킨? 음, 마늘 알마니 치킨. 어, 금액은 만 구천 원. 음, 보이시나요? 어, 요렇게 시켰고요. 여기에 뭐 치즈볼도 하나 서비스 준 것 같네요. 단짠 치즈볼. 보면은 치즈볼이 이렇게 하나가 왔어요. 그리고 마늘 알마니 치킨을 시키니까 제가 먼저 그 뭐야 꺼먹물 치킨? 그거 보고 양이 너무 작아서 충격적이라서 이거는 또 어떤 식으로 돼 있나 해갖고 한번 시켜봤어요. 음, 마늘 알마니 치킨 볼게요. 음. 그냥 일반 치킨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후라이드 치킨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여기 뭐가 왔냐 하면은 어, 마늘 큐브 소스가 왔어요. 마늘 큐브 소스를 아마 어, 그릇에 따라서 찍어 먹든지 이후에 뿌려 먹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어, 찍어 먹어 볼게요. 한번. 자, 이렇게 그릇에 부어서 보면은 이게 알마니라는 게 원래 명품인데 왜 치킨에다가 이 뭐 마늘 알마니 치킨이라고 이래 명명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보면은 이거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. 그냥 치킨이에요. 그냥 먹으면 음 파삭파삭거리는 그냥 후라이드 치킨? 근데 이제 이 소스에 찍어 먹어보면 이렇게 마늘을 듬뿍 묻혀서 음 약간 이 소스가 마늘 들어간 건 알겠는데 마늘이 큐브처럼 이렇게 많이 들어서 마늘 알마니인가? 음, 그런가 싶기도 하고. 근데 소스가 좀 짜요. 짜갖고 많이는 못 찍어 먹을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살짝 찍는 정도니까 수저로 마늘만 건져서 이렇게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마늘 맛이 강하지 않아요. 이거는 강하지 않고 단짠, 달고 작고 그래요. 그리고 음, 감자 치즈볼 같은데 음, 단짠 감자 치즈볼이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음, 치즈가 이런 식으로 음, 이렇게 음, 감자 치즈볼인데 좀 달고 짜고 그래요. 말 그대로 달고 짜고 그런데 그냥 우리가 먹는 일반 그 햄버거집에서 파는 치즈 스틱 그건 아니고 안에 치즈가 묽게 들어있어요. 예, 그래서 어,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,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수가 없는 게 그냥 이 마늘 소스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고, 또 마늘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마늘만 뭐 수저나 이렇게 건져서 찍어 먹으면 그 좀 색다른 마늘의 그 알싸한 맛도 없으면서 음, 그렇네요 맛이. 음. 음. 양은 이게 만 구천 원인데 일반 후라이드 치킨 양하고 똑같아요. 음, 후라이드 치킨 양하고 똑같고, 어, 파삭거리는 정도도 일반 후라이드 치킨하고 똑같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비비큐의 꺼먹물 그 치킨보다는 양이 괜찮아서 이거는 간혹 시켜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, 마늘에 그 마늘 그 단짠 이 맛이 수, 어, 싫어갖고 마늘만 아마 수저로 건져서 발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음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! 행복하세요, 여러분.